이번 시간에는 순환소수, 소수 부분이 무한히 반복되는 소수를 순환소수라고 하는데요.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공부를 했는데요. 선생님이 이 내용까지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중학교 2학년 때 일단 공식을 좀 배웠습니다. 공식을 지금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문제 풀 때 적용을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그럼 A, B, C가 무한히 반복되는 경우에 우리는 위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으면서 나타내죠. 그런 경우에 그러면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나요? 이 점이 찍혀 있는 세 부분을 9로 나타내고요. 그리고 위에는 A, B, C로 나타내면 되죠. 조금 공식을 바꿔볼까요? B, C만 만약에 반복을 한다 그러면, 반복을 한다면 어떻게 나타내면 되나요? 점이 찍힌 부분은 9로 나타내고요. 점이 찍히지 않은 부분은 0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그리고 A, B, C를 그대로 적고요. 점이 찍히지 않은 부분은 빼주면 되죠. 그러면은 다음과 같은 형태도 공식화 시켰을 때 예상을 할 수가 있겠네요. 9, 0, 0, 0이 되고요. A, B, C 빼기 A, B가 되겠네요. 만약에 소수 부분, 앞부분에도 만약에 숫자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분모를 나타내는 방법은 그대로입니다. 9로 나타내고 0, 0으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분자 부분은 그대로 적고요. 그리고 점이 찍히지 않은 부분을 빼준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공식화 시켰는데요. 다음 내용을 선생님이 이 공식이 증명되는 과정을 하나하나 보여주지는 않고 하나 예시만 보여주면 여러분들이 아, 공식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됐다는 내용을 예상할 수가 아마 직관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순환소수를 한번 분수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x를 분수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x에다가 만을 곱하면요. 2, 4, 3, 7, 3, 7은 반복되니까요. 다음과 같은 형태가 되겠네요. 그리고 100을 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소수 부분, 순환되는 소수 부분을 그대로 일치시키기 위해서 100을 곱했는데요. 그러면 24.3737이 되겠죠. 그럼 이 두 식을 빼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9900x가 되고요. 그대로 빼주면 이 소수 부분은 없어지고요. 2437에서 빼기 24가 돼서 2413이 되겠네요. 그럼 여러분들이 왜 지금 이와 같이 A랑 AB, ABC를 빼야 되는지 아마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X가 9900분의 2413이 됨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럼 공식대로 바로 풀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9900 2437 빼기 24. 괜찮죠? 그러면 2413과 같이 똑같이 됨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 내용을 우리가 등비급수, 우리가 지금 공부한 등비급수를 이용해서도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한번 선생님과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0.2437이라는 순환소수가 있으면 우리는 이 순환소수를 0.24와 37, 0.0037, 0.000037 이와 같은 형태로 나누어 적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위에 0.24 같은 경우에는 100분의 24가 되고요. 지금 이 숫자를 우리가 등비급수의 합공식, 등비급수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죠. 1-r분의 a가 되죠. 등비급수의 합의 공식입니다. 그럼 계산을 해보면요. 1- 공비가 100분의 1이 되죠. 아, 선생님이 조금 잘못 적었네요. 0037이고요. 0037이 되겠죠. 그럼 첫 장은요. 그렇죠. 만분의 37이 될 것입니다. 숫자가 조금 복잡하긴 한데요. 100분의 99가 되고요. 만분의 37이 되겠죠. 그러면 이 숫자를 계산해서 정리를 하면요. 9900분의 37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숫자와 이 숫자를 더한 것이 이 숫자가 돼야죠. 이 숫자가 되겠죠. 그러면은 통분을 좀 해줘야 되겠네요. 9900 위아래에다가 99를 곱해주면요. 분자는 2476이 됩니다. 결국 두 숫자를 더해주면요. 9900분의 2413이 됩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앞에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연립방정식을 이용하는 방법과 같은 결과가 나왔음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한 가지 더 예시를 통해서 이 내용이 정확하게 적용이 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34 땡땡 다음과 같은 순환소수를 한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공식을 이용하면 어떻게 되나요? 990 소수 부분만 99와 0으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1134를 그대로 적고요. 빼기 11, 점이 안 찍혀 있는 부분이 11을 빼주면요. 990분의 1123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연립 방정식을 한번 이용해 볼까요? 1.134 땡땡을 x라고 하면요. 1000x는요. 1134.3434가 반복되는 형태겠고요. 10x는요. 11.3434가 될 것입니다. 결국 위에서 아래 내용 빼게 되면 990x가 되고요. 1123이 됨을 확인할 수 있네요. 그러면은 위에서 공식을 이용한 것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같은 결과가 나왔죠. 그러면은 등비 급수의 합 공식을 한번 이용해 볼까요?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1.134 땡땡은 1.1과 0.034, 0.00034, 0.0000034와 같은 형태로 나눌 수 있겠네요. 그럼 1.1은요? 일단 10분의 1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반복되는 숫자들의 합은 1-100분의 1이 되고요. 그리고 1000분의 첫째 항 1000분의 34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위의 내용을 다음 숫자를 계산을 하면요.
9, 9, 선생님이 미리 계산을 했습니다. 0분의 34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숫자를 99를 곱해서 바꾸어 놓으면은요, 1089가 됩니다. 따라서 그러면은 지금 이 숫자와 이 숫자를 더하면요, 990분의 1, 1, 2, 3이 되네요. 결국 지금 우리가 계산하고 있는 결과와 모두 같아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순환소수를 등비급수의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것도 좋지만 시간적으로 빨리 계산하기 위해서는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공식을 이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것이 선생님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공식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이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